압구정 기원의 청룡부 이 위를 하셨다고 하시는데 실력 한번 보겠습니다. 젖히고요. 와, 너무 빨리 진행하시는 거 아닙니까? 와, 이분 너무 좀 빨리 두시는데? 제가 좀 만만하게 보였나? 맞고요. 자, 세 칸 전개하는 데까지는 예상을 좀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자, 이거 한 칸 띄고요. 어, 천천히 둘게요. 두시는 걸 봤을 때는 너무 좀 속도감이 있으셔가지고 저를 못 이길 텐데, 이렇게, 이렇게 둬서. 있고요. 어, 한 칸 띄고요. 이렇게 빨리 둬도 까꿍프로를 이길 수 있다? 그런 뜻일까요? 나를 짜고요. 이쪽을 젖히겠습니다. 이쪽을 젖혀서 어떻게 받을래나 물어봤어요. 자, 막았고요. 치받아요. 단수 하나 치고요. 여기를 잇겠습니다. 저도 집중을 좀 하면서 둘게요. 여기를 둘게요. 있고요. 와, 진짜 속도감이 있으시다 이분.
엄청 빠르신데요? <laughs> 완전히 노타임인데? 와, 이분은 거의 뭐 노타임으로 지금 착수를 하고 계십니다. 여기는 하나 지켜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가 맛이 조금 나빠서 이쪽은 하나 지킬게요. 여기가 좀 맛이 대단히 나쁘거든요. 자, 이렇게 두고요. 협공 갈게요. 붙이고요. 두텁게 이걸 잡아두겠습니다. 자, 거기요. 찌르고요. 호구 치면 혹을 쳐야 되거든요. 늘진 못할 거 아니에요? 늘 수 있나요? 자, 그렇게 두면 이거 단수 하나 치고요.
하나, 둘,
이쪽을 다가갈게요. 뭐 중앙은 별게 없죠. 여기를 밀, 밀리더라도 뭐 중앙은 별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그쪽을 또 다가가시네요. 이거는 어떤 의미냐면 틀어막겠다는 건데 저도 그냥은 안 받아줄게요. 그냥 받아주기는 좀 싫, 싫은 거고. 뚫어요. 늘겠습니다. 대마가 안 잡히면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땁니다. 호구는 이제 칠 것 같은데 그냥 가요. 두고요. 와, 엄청 속기로 두시는데요. 페이스에 말리면 안 됩니다. 페이스에. 자, 페이스에 말리지 않도록 할게요. 띱니다. 전체적으로 이거는 흑이 좀 유리한 상황 아닙니까? 제가 봤을 때는 흑이 좀 유리한 상황으로 보이는데 시청자분들 생각 어떻습니까?
여기 찍고요. 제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요? 그럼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여길 가면 어떻게 되지? 맞고요. 늘면 맞고요. 끊고요. 잠깐만요.
하나, 둘, 셋, 넷,
단치고. 어, 아니, 아니, 아니요. 어, 자, 한 분 지켰습니다. 이응이응님. 거기 뒀죠. 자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자, 이게 어떻게 되죠?
두 번 남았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
따고요. 아, 그쪽이 잡혀서 걱정이네. 그쪽이 잡혔단 말이에요. 이걸 안 봤네. 아, 이걸 먼저 덮어 씌울 걸 그랬네. 아, 내가 실수가 났네. 먼저 덮어 씌울 걸 그랬습니다. 이 석점은 잔돈밖에 안 되는데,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
잔돈밖에 안 되지 않습니까? 일단은 뭐 일단은 뭐 석점을 잡아둘게요. 이왕 이렇게 된 거. 아, 여기가 패맛이 좀 남아있었네.
마지막입니다.
여기 패맛이 좀 남아있었거든요. 어, 기다려보세요. 아직 끝난 거 아니잖아요. 끝나, 바둑이랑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책에 나오는데도 그러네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라 책에 나오는데도 뭐라 그래요. 아, 큰일 났네, 이거. 아, 이분이 은근히 잘 둔다. 은근히 잘 두시는데요. 어, 따블이에요? 그 수가 좀 있습니까? 야, 이거 상당히 잘 두시는데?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와, <laughs> 이거 진짜 힘 한번 못 써보고 지는 거 아니야? 정말 잘 두시는데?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와, <laughs> 정말 이거 상당히 잘 두시는데요. 와, 상당히 잘 두시는데? 와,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, 이거 뭐 시간도 없고요. 아, 이거 시간도 없고. 어, 시간도 없고. 와, 이거 또 지겠는데, 이거? <laughs> 엄청 강하신데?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
와, 이거 또 더 터지겠는데? 또 이거 더 터지겠는데요? 와, 이분 상당히 잘 두신다. 아, 이거 뭐 어떻게 둬야 될지를 모르겠는데, 이거. <laughs> 참, 이거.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아, 이거 어떻게 둬야 될지 모르겠다, 이거. 아, 이거 시간도 없고. 아, 이거 뭐, 이거, 뭐, 이건 뭐 답이 없어. 와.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와, 이거 뭐 진짜 뭐 답이 없는데, 이거, 와, 상당히 잘 두시는데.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와, 이건 제가 망했는데요. 아, 또 망하나? 따버려요. 와, 이건 뭐 진짜 힘 한번 못 써보 이거 탈탈 털리는데. 야, 지금 앞에 분들하고 둔 거는 둔 것도 아니야 이거. <laughs> 아니, 앞에 분들하고 둔 거는 이거 바둑도 아니야 이거. 이분 엄청 강하다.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
와, 이분 엄청 강한데요. 와, 무리도 안 하시는데, 무리도 안 해. 무리도 안 하시는데. 와, 내가 지금 멘탈이 나간다 진짜. 어, 이거 멘탈이 나가는데 이거. 이렇게 두고요. 중앙은 잡긴 잡았는데 또 끊지도 못하잖아 이거. 끊지도. 와, 이건 뭐 진짜 바둑도 아니다 이거. 와, 이거 뭐 석점에 이거 완전히 이건 뭐 초토한데 이거.
마지막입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
와, 이거 뭐 초토 아닙니까 이거? 와, 이거 뭐 초토한데. 와, 이거 추풍낙엽입니다. 추풍낙엽. 이거 던져야 되겠다 이거. 이거 던져야 되겠다 이거. 와, 이거 멘탈 나간다 진짜 이거.
마지막입니다.
이게 바둑이구나. 이게 바둑이구나를 느낍니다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던지게 던지게 던지게. <laughs> 이게 바둑이구나를 제가 새삼 한번 느껴봅니다.